뜬다고 하면 그때 딱 들어가야 돼. 그러면은 절대 늦어버려.
그렇지, 그렇지, 그래. 그래, 그 방법을 알려줬어야지. 무조건 우리한테 들어가면 컴퓨터로 그 들어가면.
니들이 더 잘할 줄 알지. 씨발 내가 늙은 놈이 어떻게 알겠냐. 그래갖고 딱 대기하고 있는 거야. 그래갖고 그걸로 검색하기를 딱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 되면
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선택하기를 누르는 거야. 그러면 그러면 돌아.
아,
다 일 박 이 일까지 싹 해놓고. 안 그러면 늦어. 전부 다 해놓고 밑에 것만 딱 대기하고 있는 거야.
이장비.
그래갖고 그것만 딱 누르면 돼. 두 시 딱 됐을 때.
아, 이장비 이거 배워갖고 온다면서 그냥 와버렸다요.
뭐,
다시 가야 되겠다.
여기서 여기서 배-
도식이 형님한테 배워갖고 와야 되나.
무엇을 배우라고?
야 여기 여기 야 여기 여기서 형님한테 배우면 되지.
뭐, 무엇을?
아, 이거 하는, 빨리 하는 방법.
머시기한테 뭘 배워?
아니, 형님이 이게 말씀해 주셨으면 됐어.
그러니까 그거, 그거, 그걸로 그렇게 하는 거야.
똑같은 이야기를.
이 새끼들 진짜 이상한 놈이다.
아, 야, 너 그럼 가 저리.
야,
야,
형님 안 가려고요?
야,
개그맨이
야 형님이 이때까지 그 저 이야기를 했는데 너는 뭐 도식님한테 뭘 배워?
뭘 배워?
나 진짜로.
그냥 여기 하나 웃자고.
아유, 웃겨라.
아, 나 진짜 이런 늑대들.
오늘 매가 얼굴 나와버렸네.
아, 정말 답답하다.
너 고개, 야 고개 들고 있어.
늑대들, 늑대들 그냥.
너 나와버려 여기 갖고.
아유, 웃겨라.
답답하다, 진짜.
머시기 통화 한번 해라. 사진이 나오게.
근데 그것도 늦을 때가 있어.
음,
그것도 이게
안 되더라고요.
그게 아니라 형님, 나는 이제 몰랐잖아요. 저 무등산 할 때 두 번을 내가 써먹었잖아.
그래 그러면 안 돼.
계속 떠버리더라고 하고 초과다고.
그래. 초과야. 두 번밖에 안 돼.
뭔 소리지 그래갖고 어.
십오 일에 두 번. 국립공원은 십오 일 단위로 넘어가잖아.
어.
십오 일에 두 번 이상을 예약을 할 수가 없어. 그리고 무등산을 했는데 지리산은 안 돼. 같은 날짜에.
음.
이게 다른 아이디로 들어가야 돼.
근데 오빠 이거 본인이 두 개 아이디를 쓸 수가 있어? 그 다른 데갖고?
아니, 다른 사람 거.
야 씨발 너는 나 같으면
이메일하고 핸드폰만 틀리면 돼.
아, 그래.
이메일하고 핸드폰만 틀리면.
그럼 내, 내 걸로 해서 또 만들 수가 있어요?
어, 이메일하고 핸드폰을 바꾸면 돼.
어, 인증받아야 되잖아.
아 그렇게 해도 돼요?
음, 음.
한 사람 앞에?
이메일하고 핸드폰을 틀리잖아.
어.
그러면 얘들이 다른 사람으로 인식을 해.
어. 또 하나 만들어 또.
강삼식이라고 넣으면 되지.
오빠 뭐 찍어 지금?
얼굴은 안 나와. 아유, 씨발 이런 거 이런 유용한 정보를 나는 올려주고 싶어.
아, 그래?
아니, 등록할 때 강삼식으로 등록을.
저는 슈렉.
이렇게 핸드폰을 다 틀리게 넣잖아.
어.
우리 집사람 것도 그러고 우리 아들 것도 그러고.
이거 그때 인증받아야 되지 않았나?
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인증받아야지.
그러니까 이제 어, 가족끼리 하면은 그러지.
틀린 핸드폰 넣어가지고 인증 받고.
그 옆에 있은 게 인증 받고.
그러지. 다 내가 너 근데 그때 예약한 것이 문자로 빼랭 날라가잖아. 우리 마누라 또 갈란가? 그럼 가야지. <laughs> 우리 마누라 걸로 예약하면 이번 주도 지리산 간가? 아, 이게 뜨니까. 가야.